자, 오늘 계획엔 없었는데 뭐 어찌 하다 보니까 또 맨발 저 아이들 졸업 영상을 한번 좀 찍을까 싶어가지고 오게 됐는데, 원래 계획했던 그 컨셉은 아닌데 이왕 온 김에 맨발 리뷰나 한번 해볼게요. 맨발 리뷰. 항상 여기가 늘 자주 오던 한 뭐 사, 오 년 동안 매번 걷던 골목길인데 오늘 굳이 맨발 리뷰하는 또 이유가 맨발이 좀 이렇게 리뉴얼이 됐거든. 이렇게 여기 대문하고 싹 외벽을 그냥 초모모께서 그냥 어이구야. 밑에도 이거 딱 나 이게 초록색 장판 내가 있을 때 깔려고 했었는데 하여튼 기재라도 깔아서 되게 깔끔하고 좋네요. 야, 이게 맨발은 이렇게 삼 층 주택이고 문원 일 동에 위치해 있고, 저도 여기서 애를 네 살 때부터 보내가지고 졸업할 때까지 아주 잘 선생님들한테 가르침 잘 받고 무사히 또 초등학교, 초등무지개학교로 보냈습니다. 쏙 들어가 보면, 잠깐 들어가기 전에 여기 일 층, 여기는 이제 우리 삼, 사 세 아이들이 생활하는 곳. 어, 여기가 무슨 방이야? 도글방. 제일 밑에 친구들 이렇게. 여기는 사 세 도란방. 아, 아늑해요. 아늑하고 좋아. 이거 나와도 되나요? 아니, 나와도 되냐고.
지금?
영상에 나와도 되냐고, 그냥.
영상이? 내가 근데 여름이 아니라
아니, 그게 아니라 이걸 뭘 지금 원래 제가 찍을 그게 아니었거든요. 오늘 그냥 뭐 어쩌다가 불려와가지고 그냥, 그냥 맨발 리뷰나 하려고. 여기 지금 원래 맞방에 계시는, 그러니까 음식 해준 선생님은 아니시고 여기 아마 맨발 또 아마분께서 선생님 대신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 번씩 이렇게 해주는 그런 건데, 애들 점심 식사 이렇게 또 혼자 이렇게 준비해주고 계시네요.
나 원래 뭘 바빠.
또 한번 쑥 돌, 돌다 올게요. 이렇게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면 오, 육 세 친구들, 삼 층이 이제 칠 세 친구들 아마 그럴걸? 하여튼 그 층마다 이렇게 나이가 위로 올라가는 순위. 자, 맨발. 여기 다 졸업사진 걸려있는 곳인데 이 중에 세 개는 내가 안 찍었어, 네 개. 여기부터. 여기 하나, 둘, 셋은 내가 찍은 거야.
여긴 또 이 층 방, 소금방, 다섯 세 애들 방 이렇게 나눠져 있고, 자, 여기 우리 교구들, 장난감 교구들, 여기 당실방 육 세, 여기 저 또 대표 교사님 방.
우리 아이들도 여기 올 거야. 여기 여기 렌즈 봐야 돼.
아, 오늘
여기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계속 봐주세요.
여기 또 아마분께서 오늘 졸업사진 찍으러 오셔가지고.
<laughs> 찍겠습니다. 웃어보자. 하하.
우와.
아. 우리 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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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보면서 얼굴 한번 볼까?
여기 우리 꼬맹이들 다 모여있네.
가자, 이제 도구리들 가자.
안녕. 이 졸업하는 친구들 이제.
안녕, 망고해.
안녕.
안녕,
여기가 드디어 이제 제일 큰 애들 방, 끼리 방. 여기 또 이렇게 비상계단이 있습니다. 비상계단이. 비상계단이 거의 쓸 일은 없는데 하여튼 있다고. 저 끝에 장롱, 지금 제가 다니고 우리 아들이 다니고 있는 초등무지개학교에서 만든 겁니다.
아이고, 조심해.
그래. 털보시죠, 털보. 아마명이.
아이고.
드디어 여기 이제 맨발 아마 중에서 사진 작가님이 들어오셔가지고 내가 안 찍을 수 있게 됐어. 내가 갖고 있는 장비 가격 한 열 배 되겠다, 이게. <laughs> 저 한 십오 년 전 거의 폐급 쓰고 있어가지고 계속 그냥. 어, 기가 막혀.
영상이다.
다시 여기 보자. 하나, 둘, 셋. 좋다. 주하나 여기 보자. 그렇지. 하품하면 안 돼. 하품하면 안 돼. 웃어보자.
자, 여기 옆에 놀이터로 이동. 나와도 되죠?
예.
나 올릴 거예요. 내 거에 올릴게요.
네네.
네. 보다가 정 안 되겠으면 얘기하면 내려줄게, 영상을.
네네.
네. 아, 내 거니까 이제 내가 나와야지. 뭐. 아, 오늘 뭘 찍으려던 게 아니어서 딱히 할 말이 많이 없네요. 여기는 이제 여기 어린이집 바로 한 인근 한 오십 미터 조금 넘게 떨어져 있나? 바로 옆에 여기 또 방과후 두근두근 학교가 있거든요. 여기가 이제 저기 맨발 어린이집 졸업하고 나가면은 아이들이 제일 많이 오는 것이 이제 저기 또 사기막골에 있는 초등.
수아나, 상민이 손잡자. 얘들아, 여기 봐줘. 찬이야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여기 봐야지.
이게 백 퍼센트 다 여기 보질 않아서 누군가 한 명은 시선이 다른 데로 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예.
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요. 포토샵으로 검정 색깔 눈동자를.
지금 너무 짧은 시간에 또 하는 거라서 추워가지고.
예, 예, 예. 어쩔 수 없어요. 또.
주원이 조금만 뒤로.
네. 뒤로. 수아나, 나무가 오래, 나무가.
나무 우리 한번 잡아볼까 이렇게?
나무가, 나무.
그렇지. 좋다. 오케이, 오케이. 가까이 한 번만 찍을게. 다 끝났어. 눈 뜨고, 눈 뜨고, 눈 뜨고. 주원아, 아니야, 아니야. 눈 뜨고.
야, 잘 어울리네, 옷이. 요거랑.
아, 이쁘다, 혜든아.
졸업해서 좋아?
어, 아주 좋아.
어?
일단 차렷 자세, 차렷 자세. 아니, 거기 일단 그냥 그거 먼저 하자.
난 아예 얼굴이 없어.
오케이.
자, 다음 진이.
지구가 내복이야.
진이. 왜 또 벗어? 진이, 자, 진이, 진이.
진이도 점점 킹콩이랑 닮아가는 것 같아.
아, 똑같아요.
응.
분명히 어머니.
손 올려볼까 이렇게 귀엽게? 아니, 여기, 여기.
오!
최고.
오!
여기 보고, 여기 보는 거야, 여기. 하고 싶은 포즈, 하고 싶은 포즈.
동그란 거 보자. 어, 상민이 멋있다.
어, 너무 좋다.
어, 잘 나온다. 어, 좋다, 좋다.
여기 봐야 돼, 여기 렌즈, 카메라.
네.
그렇지. 어, 멋있다.
어, 멋있다.
나무꾼. <laughs> 매 한 이, 삼 년간 계속 졸업사진을 도맡아서 찍으러 오다가 오늘은 약간 좀 관전자 모드로 이렇게 구경하고 있으니까 평화롭긴 한데 내가 왜 왔는지 모르겠네 여기. <laughs> 야, 한 번씩 다, 다 올라가, 올라갔다가 또.
한 명씩 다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에?
애들 한 명씩 이거 미끄럼틀.
내려와, 내려와. 다 내려와봐. 이거 찍고 있어. 어우. 올라갔다 와, 다.
주한이도, 주한이도 한번.
야호.
야, 이제 너는 그만해도 돼. <laughs> 너무 많이 했어.
어우, 찬유. 어우. 오호.
오케이. 혜든이 됐고, 찬이 됐고.
<laughs>
찍었어, 찍었어. 됐고, 이제 주한이랑 어, 어, 좋아.
특이하게 내려오네.
혜인이 끝.
내려왔다. 쭉쭉쭉. 여기 봐, 여기.
Come along with me to my little corner of the world. Dream a little dream in my little corner of the world. You'll soon forget that there's any other place. Tonight, my love, we'll share a sweet embrace. And if you care to stay in my little corner of the world, we could hide away in my little corner of the world. I always knew that I'd find someone like you. So welcome to my little corner of the world.